안녕하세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미밴드4 두 번째 한번 영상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번에 개봉기만 보여드리다 보니까 기능 몇 가지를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게 앱에 대한 문제점도 있었고 컨트롤 쪽에 그렇게 많은 관심이 있으신 줄 몰랐네요. 저는 이걸로 컨트롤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음악 컨트롤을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말씀을 하셔서 그거 몇 가지를 한번 테스트를 지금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바로 이 바탕화면 샤오미 미밴드4 처음에 소개를 했을 때 한 9천여 가지인가 만여 가지 정도 나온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현재는 많이 제공을 하지 않고 있고요. 바탕화면을 바꾸기 위해서는 미핏 실행을 하신 다음에 프로필에서 연결된 미밴드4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죠. 여기서 밴드 화면 설정, 맨 위에 있는 밴드 화면 설정을 눌러봅니다. 떴다 안 떴다 떴다 안 떴다 그래요. 지금 또 안 뜨죠. 이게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기가 상당히 애매한데 이제 화면이 넘어왔습니다. 낮에는 아예 안 떴어요. 이게 아마 중국에는 서버 쪽에 문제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샤오미가 처음에 말한 만큼 그렇게 많은 바탕화면을 제공하지 있지 않고요. 지금 대략 보시면 알겠지만 요 정도, 현재는 요 정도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운로드를 받으면은 이렇게 내 밴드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항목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고요. 이제 아무거나 한번 다운 받아 볼까요? 기본적으로 세 가지 바탕화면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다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아이콘 그림으로 되어 있는 거 얘를 한번 받아볼게요. 이렇게 딱 누르면은 내 시계 계기판과 동기화를 하겠냐, 예, 동기화를 누릅니다. 그럼 다운로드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시간이 조금 오늘은 좀 빨리 되네요. 처음에는 다운로드가 되고 있고요. 실제 다운로드 받은 건수는 한 1002건 정도밖에 되지가 않네요. 사용자가 많지 않은 건지 이제 서버가 왜 이렇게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를 받아갖고 바탕화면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게 몇 개까지 등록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이렇게 적용이 됐죠. 모어를 눌러서 맨 밑에 내려갑니다. 밴드 디스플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밴드 디스플레이를 눌러서 메인 기본 화면 내리면 하나, 둘 이렇게 세 가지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운받은 거 지금 하나밖에 다운을 못 받네요. 왜냐면 기존에 다운받아 놓은 게 지금 삭제가 되고 안 보입니다. 다운로드 받은 거는 이렇게 표시는 되지만 실질적으로 마지막에 받았던 하나만 바탕화면이 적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이폰 앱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을 좌우로 넘겨서 이렇게 처음에 아이폰 기본 앱은 바로 연결이 되는데 이게 앱에 따라서 delay가 좀 생깁니다. 바로 안 뜨고 인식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요. 지금 볼륨 컨트롤 돼 있고 볼륨 컨트롤 눌러보면은 반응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거의 기본 앱은 즉각적으로 반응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노래 넘기는 것도 거의 반응은 즉각적이에요. 노래는 지금 일부러 제가 안 틀어드리고 있고 낮게만 이렇게 예, 영문은 제대로 나오고 이제 한글은 다 깨져서 나오고 플레이 스톱도 아주 제대로 작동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앱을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음악 듣는 거 컨트롤이 되냐 그러는데 이렇게 띄워놓고서 노래 틀어놓고서 슬립 모드로 듣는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안 들어가지고 제가 말하고 샤오미 바로 전 거 그걸 한번 컨트롤 해볼게요. 안 돼요. 일단은 유튜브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No Music이라고 플레잉이 안 된다고 지금 화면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유튜브 음악, 유튜브 앱을 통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컨트롤이 불가능하다, 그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서드 파티 앱, 멜론이나 지니, 플로 이런 거에서도 작동이 하냐 하는데 지금 제가 플로를 하나 테스트를 해봤는데 얘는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지금 다시 한번 컨트롤을 돌려보면은 앱에서 조금 연결되는 delay가 조금 걸리죠. 이제 노래를 하나 틀어볼게요. 가입을 안 해놔가지고 지금 1분짜리 노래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 지금 좀 전에 방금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노래 끄기, 켜기, 얘도 반응이 나쁘진 않아요. 거의 즉각적으로 거의 이루어지는데 블루투스 앱 연동에 따라서 컨트롤이 조금씩 차이가 좀 일어나더라고요. 그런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 보이긴 합니다. 작동, 얘도 정상적으로 노래 볼륨 켰다가 볼륨 줄임, 약간 delay 나는 거 보시죠? 이렇게 delay가 좀 발생을 합니다. 팟빵, 저 개인적으로 노래보다는 팟빵을 많이 들어요. 근데 이 아이폰 팟빵 앱 자체가 너무 안 좋아요. 최적화도 별로 잘 안 됐고 이러다 보니까 얘를 컨트롤하는데 얘는 약간 delay가 좀 생기더라고요. 화면은 이렇게 뜹니다. 뭐가 플레이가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연결 신호에 따라서 이게 약간씩 delay가 발생하고 하더라고요. 상황에 따라서 확실히 잘 안 될 때는 확실히 잘 안 됩니다. 그런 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팟빵 앱까지도 이렇게 볼륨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제외하고는 웬만한 앱을 통해서 구동하는 컨트롤은 거의 다 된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 샤오미 3는 여러 가지 작동을 하기 위해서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되고 한참 조작을 해야 되는데 이게 간결하게 터치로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몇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머, 간단하게 스톱워치 같은 경우도 터치 한 번으로 작동을 하고 중지를 누르고 완전히 끌 때는 홈 버튼 한번 누르면 또 완전히 끄겠냐 또 물어봅니다. 요렇게 이제 한 번씩 물어보는 게 더 많아졌지 예전처럼 누르고 있거나 막 강제로 꺼야 되고 막 한참 동안 누르고 있는 그런 조작이 필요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한결 더 편해졌습니다. 모든 기능이 지금 터치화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화면 밝기도 총 5단계에서 3단계, 1단계까지 최대로 낮춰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게 최대 밝기, 이게 지금 최대 밝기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자, 날씨, 현재 날씨지만 언어는 다 깨져서 나오고요. 운동은 자동 감진되지 않아요. 직접 기능을 눌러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 거리와 칼로리 소모, 걸음수는 자동으로 착용을 했을 때 요거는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제품은 단독으로 사용을 하다가 샤오미 미핏 앱이랑 통해서 동기화를 한 다음에 데이터를 글로 전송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간혹 블루투스가 끊어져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기록을 저장을 해서 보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몇 가지 기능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만약에 바탕화면 같은 경우 잘 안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는데 안 나타난다. 서버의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그거는 조금 기다려주셨다가 이렇게 밤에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해보시고 켜놓은 상태에서 좀만 기다려 보시면 정상적으로 화면이 뜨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